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들을 가지고 아주 흥미로운 질문의 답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가령 정부가 수십조 원을 들여서 새로운 공항을 짓는다고 발표했다고 한번 상상해 보시죠. 이게 과연 우리 모두를 위한 현명한 투자인지 아니면 엄청난 세금 낭비가 될지 우리는 대체 무엇을 근거로 판단할 수 있을까요? 오늘 여러분의 자료들이 바로 그 해답의 열쇠, 비용 편익 분석에 대해 다루고 있어요. 오늘 저희의 목표는 이 분석이 어떤 과정을 거치는지 그 도구들을 하나씩 만들어 보면서 그 안에 숨겨진 논리랑 딜레마까지 파헤쳐 보는 겁니다. 이 시간이 끝나면 여러분은 앞으로 거대한 공공사업 뉴스를 접했을 때 그 이면을 꿰뚫어 보실 수 있게 될 겁니다. 자, 그럼 이 거대한 프로젝트의 운명을 결정할 첫 번째 도구부터 살펴보죠. 보내주신 자료에서 가장 중요하고 또 가장 뛰어나다고 반복해서 강조하는 방법이 있던데요. 바로 순현재가치법, NPV라고 하죠. 개념은 의외로 간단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미래에 이 사업으로 얻게 될 모든 이익, 즉 편익과 들어갈 모든 돈, 즉 비용을 전부 현재 가치로 바꿔서요. 편익에서 비용을 뺀 값이 0보다 크면 go 사인을 보내는 방식이죠.
네, 바로 그 현재 가치로 바꾼다는 지점이 핵심입니다. 여기서 할인율이라는 개념이 등장하는데요. 미래의 돈은 지금의 돈과 가치가 다르잖아요. 할인율은 그 가치 차이를 보정해주는 일종의 번역기라고 생각하시면 쉬워요. 예를 들어 할인율이 10%라면 1년 뒤에 110만 원은 지금의 100만 원과 같은 가치로 보는 거죠.
아, 그렇군요. 보통 할인율이 높을수록 미래에 벌 돈의 현재 가치가 더 많이 깎이니까 사업성이 나쁘게 평가되겠군요.
대부분은 그렇죠. 그런데 자료에 아주 재미있는 예외 상황이 언급돼요. 만약 편익은 초반에 확 들어오고 비용은 아주 나중에 나가는 구조의 사업이라면 어떨까요?
그런 사업도 있나요?
네, 그럴 때는 할인율이 높아질수록 오히려 순현재 가치가 더 커질 수도 있습니다. 나중에 나갈 돈의 현재 가치가 확 줄어드니까요. 할인율이라는 게 단순히 숫자가 아니라 자금의 기회비용이라는 걸 생각하면 이 관계가 더 명확해져요.
그렇군요. 아, 근데 자료를 보면 순현재 가치법 말고도 다른 방법들이 소개되어 있어요. 예를 들어 편익 비용 비율법, BC ratio 같은 건데요. 편익 총합을 비용 총합으로 나눠서 1보다 크면 타당하다고 보는 아주 직관적인 방법이잖아요.
네, 직관적이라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자 함정이죠. 이 방법에는 두 가지 치명적인 약점이 있습니다. 첫째는 이게 고무줄 잣대가 될 수 있다는 점이에요.
고무줄 잣대요.
네, 예를 들어 환경오염 같은 부정적인 효과가 발생했을 때 이걸 편익의 감소로 볼지 아니면 비용의 증가로 볼지에 따라서요. 분자와 분모값이 바뀌면서 비율이 제멋대로 달라질 수 있어요.
잠깐만요. 그건 결과값이 달라진다는 건데 분석의 신뢰도에 문제가 생기는 거 아닌가요?
바로 그겁니다. 더 결정적인 문제는 사업의 규모를 전혀 담아내지 못한다는 거예요.
자료의 예시가 아주 명쾌한데요. 편익 50억에 비용 30억짜리 동네 공원 사업, 이걸 A라고 하죠. 그리고 편익 5천억에 비용 3천억짜리 고속철도 사업 B가 있다고 해보죠. 두 사업 모두 비율을 계산하면 약 1.67로 똑같습니다. 이 방법만 보면 둘의 가치가 같아 보이죠.
하지만 순현재 가치, 그러니까 순이익으로 보면 A는 20억, B는 2천억으로. 와, 비교가 안 되네요. 사회 전체에 기여하는 가치의 총량이 완전히 다른데 이걸 놓친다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가성비만 보다 총량을 놓치는 셈이죠. 자료에 언급된 내부 수익률법 IRR이란 것도 비슷한 문제가 있어요. 개념이 좀 복잡한 데다 특정 조건에선 해가 여러 개 나오거나 아예 없는 등 오류 가능성이 커서 요즘엔 참고지표 이상으로 쓰지 않는 추세입니다.
아, 그래서 결국 다시 순현재가치법으로 돌아오는 거군요.
네, 수많은 논의 끝에 전문가들은 결국 가장 정직하고 종합적인 방법, 즉 순현재가치법으로 돌아온다고 강조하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가장 뛰어난 도구는 순현재가치법이라는 건데, 근데요. 사실 공식이 아무리 좋아도 그 안에 들어가는 숫자가 엉터리면 소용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편익이 얼마고 비용이 얼마인지 이 가장 중요한 내용물은 대체 어떻게 구하는 건가요? 자료를 보니 여기가 정말 흥미롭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여기서부터 비용 편익 분석의 진짜 묘미가 시작됩니다. 공공사업의 비용을 계산할 때는 우리가 마트에서 보는 가격표를 그대로 쓰지 않아요. 잠재 가격이라는 특별한 가격을 사용하는데 이건 사회 전체의 관점에서 본 진짜 비용을 찾아내려는 노력입니다.
사회 전체의 관점에서 본 진짜 비용이요?
네, 예를 들어 세금이 붙은 물건을 공공사업에 쓴다고 해보죠. 만약 이 사업 때문에 그 물건 생산이 늘어났다면 사업 비용은 소비자 가격이 아니라 세금을 뺀 생산자 가격으로 계산해야 합니다.
아, 세금은 사회 내부에서 이동한 돈이니까요.
그렇죠. 세금은 결국 국민 주머니에서 정부 주머니로 이동한 것일 뿐 사회 전체적으로 자원이 사라진 건 아니니까요. 독점 기업이 만든 비싼 제품을 쓸 때도 독점 이윤을 뺀 실제 생산 원가, 즉 한계 비용을 비용으로 잡아야 합니다.
아, 그렇군요. 인건비도 마찬가지겠네요. 실업 상태에 있던 사람을 고용하는 것과 다른 잘 나가는 회사에서 일하던 에이스를 빼내오는 건 사회 전체적으로 볼 때 비용이 완전히 다르겠어요.
맞습니다. 다른 회사에서 일하던 사람을 데려온다면 그 사람이 원래 만들어내던 가치가 사라지는 셈이니 그 사람의 이전 세전임금이 그대로 기회비용이 되는 거죠.
비용 계산도 이렇게 복잡한데 편익 계산은 정말 상상 이상이더라고요. 특히 자료에서 다루는 것처럼 아름다운 경관이나 깨끗한 공기처럼 시장에서 거래되지 않는 것들의 가치는 어떻게 돈으로 바꿀 수 있죠?
그래서 경제학자들이 정말 창의적인 방법들을 고안해냈습니다. 보내주신 자료에 나온 조건부 가치 평가법 CVM이 대표적인데요.
이건 그냥 직접 물어보는 거예요.
직접 물어본다고요?
네, 이 해변의 자연경관을 보호하기 위해 1년에 얼마까지 세금을 더 낼 의향이 있으십니까? 하고 설문조사를 하는 거죠. 사람들의 지불 의사를 통해 그 가치를 추정하는 방식입니다.
와, 단순하면서도 강력하네요.
또 다른 재미있는 방법은 헤도닉 가격 접근법입니다. 이건 사람들이 이미 행동으로 가치를 보여주고 있다는 데서 출발해요. 예를 들어 다른 조건은 다 똑같은데 공원이 바로 앞에 있는 아파트가 그렇지 않은 아파트보다 1억 원이 비싸다면요. 그건 사람들이 쾌적한 환경이라는 편익에 기꺼이 1억 원에 지불하고 있는 셈이죠. 그 가격 차이를 분석해서 환경의 가치를 역으로 추적하는 겁니다.
자료를 읽다가 정말 충격적인 부분에 도달했습니다. 바로 사람의 생명의 가격을 매긴다는 건데요. 솔직히 처음엔 좀 섬뜩하게 들렸어요. 교통사고 사망률을 줄이는 정책의 효과를 계산하려면 이게 꼭 필요하다는데 대체 어떤 방식으로 사람의 목숨값을 계산한다는 건지 상상이 잘 안 가네요.
아주 민감하고 또 어려운 문제입니다. 그래서 여러 접근법이 존재하는데요. 자료에 언급된 인적자본 접근법은 한 사람이 앞으로 벌어들일 소득을 전부 현재 가치로 계산하는 방식입니다. 하지만 이 방법은 당장 소득이 없는 노인이나 어린이, 장애인의 생명 가치를 너무 낮게 평가한다는 심각한 한계가 있죠.
윤리적으로 받아들이기 힘든 결론으로 이어질 수 있겠네요.
맞습니다. 그래서 다른 방식을 더 많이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 특정 직업의 사망 위험률을 1% 낮추기 위해 노동자들이 얼마만큼의 임금 감소를 감수하는지를 분석해서 통계적 생명 가치를 추론하는 거죠. 시간의 가치도 비슷한데요. 이건 뭐 우리가 일상에서 늘 하는 계산이죠.
아, 맞아요. KTX를 탈까 무궁화호를 탈까 고민하는 거요.
바로 그겁니다. 더 빠르지만 비싼 KTX와 느리지만 저렴한 무궁화호. 그 요금 차이와 시간 차이를 분석하면 사람들이 한 시간을 아끼기 위해 얼마를 더 지불할 용의가 있는지, 즉 시간의 가치를 계산해낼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만약 이런 식으로도 편익을 도저히 돈으로 바꾸기 힘들다면 비용 효과 분석이라는 차선책을 씁니다. 이건 사망자 100명 줄이기 같은 목표를 아예 정해놓고 그 목표를 가장 싸게 달성하는 방법을 찾는 데 집중하는 방식이에요.
자, 그럼 이제 공식 NPV도 알았고 그 안에 들어갈 내용물, 비용과 편익을 구하는 법도 알았습니다. 그런데 아까 미래의 가치를 현재로 끌어오는 할인율이 중요하다고 하셨잖아요. 이 숫자 하나에 수십조 원짜리 사업의 운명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다는데 이 할인율은 대체 누가 어떻게 정하는 건가요?
여기서부터가 진짜 정책 결정의 영역이자 가장 치열한 논쟁이 벌어지는 지점입니다. 이 할인율이라는 숫자가 사실상 모든 논쟁의 핵심이거든요.
모든 논쟁의 핵심이라고요?
네. 자료를 보면 이 숫자가 현재 세대의 이익과 미래 세대의 이익 사이의 시소 역할을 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할인율을 높게 잡으면 지금 당장 좋은 단기 사업에 힘이 실리고 낮게 잡으면 수십 년 뒤에 효과가 나타나는 댐 건설이나 환경 보존 사업이 타당성을 얻게 됩니다.
와, 이 숫자 하나에 세대 간의 이해관계가 걸려있는 셈이군요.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그냥 은행 이자율 같은 시장 이자율을 쓰면 되는 거 아닌가요? 그게 가장 객관적인 기준일 것 같은데요.
좋은 질문입니다. 하지만 자료에 따르면 그렇게 간단하지 않아요. 현실의 자본시장은 세금이나 불확실성 때문에 완벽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공공사업에서는 시장 이자율과 다른 사회적 할인율이라는 특별한 기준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경우 이 사회적 할인율을 민간의 할인율보다 낮게 설정해야 한다고 봐요.
왜 더 낮게 잡아야 하는 거죠?
자료에서 제시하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미래 세대에 대한 고려예요. 지금 태어나지 않은 우리 후손들이 누릴 이익을 현재 우리의 이익과 동등하게 존중해야 한다는 관점이죠.
아, 높은 할인율은 미래의 가치를 그만큼 깎아내리는 거니까요.
네. 둘째는 공공사업이 만들어내는 긍정적 외부 효과를 반영하기 위해서입니다. 도로 하나가 생기면 단순히 통행 시간만 줄어드는 게 아니라 그 주변 지역 경제가 살아나고 문화 교류가 활발해지는 효과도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일일이 편익으로 계산하기 어려우니 대신 할인율을 낮춰서 사회에 좋은 영향을 주는 공공투자를 더 장려하자는 취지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궁금한 점이 남았습니다. 이런 분석들은 결국 미래에 대한 예측인데 예측은 언제나 틀릴 수 있잖아요. 사업이 예상보다 돈이 더 들거나 기대했던 편익이 안 나올 위험은 어떻게 반영하나요?
그 부분에 대해서 에로린드 정리라는 아주 흥미로운 이론이 있어요. 결론부터 말하면 대부분의 공공사업에서는 그 위험을 굳이 고려하지 않아도 된다는 겁니다.
위험을 무시해도 된다고요? 상식과는 좀 다른데요?
그렇죠. 그 이유는 이렇습니다. 거대한 공공사업이라 해도 그로 인한 손실이나 이익은 수천만 명의 국민에게 쪼개져서 분산되잖아요. 한 사람에게 돌아가는 영향은 아주 미미하다는 거죠.
아, 사회 전체적으로 보면 위험이 분산된다는 거군요.
맞습니다. 사회 전체라는 거대한 포트폴리오 안에서 개별 사업의 위험은 서로 상쇄되어 거의 사라진다고 보는 겁니다. 물론 원자력 발전소 사고처럼 사회 전체를 뒤흔들 만큼 거대한 시스템적 위험은 예외겠지만요.
오늘 비용 편익 분석이라는 도구를 함께 만들어 보면서 그 속을 깊숙이 들여다봤습니다. 여러 방법이 있지만 결국 사업의 가치를 가장 종합적으로 판단하는 데는 순현재가치법, NPV가 가장 유용하다는 것. 그리고 비용과 편익을 계산할 때는 시장 가격을 넘어 눈에 보이지 않는 환경의 가치나 심지어 생명의 가치까지 담아내려는 정교한 노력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었네요. 그리고 이 모든 계산의 결과를 좌우하는 사회적 할인율이라는 숫자 하나에 얼마나 많은 고민과 사회적 합의가 담겨야 하는지도 깨닫게 됐습니다.
네. 오늘 분석을 마무리하며 여러분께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하나를 드리고 싶습니다.
저희가 오늘 살펴본 자료들은 분석 기법을 설명했지만 사실 가장 중요한 질문은 빠져 있어요. 바로 누가 그 가치를 결정하는가 하는 문제입니다. 통계적 생명의 가치를 얼마로 정할 것인가, 미래 세대를 위해 사회적 할인율을 몇 퍼센트로 할 것인가. 이런 결정들은 단순한 경제 계산이 아니에요. 그 안에는 우리 사회가 무엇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지에 대한 깊은 가치 판단이 숨어 있습니다. 앞으로 어떤 공공사업의 편익비용 비율이 1.1이나 타당하다는 뉴스를 보실 때 그 숫자 1.1 뒤에 어떤 가정과 어떤 가치들이 숨겨져 있을지 한 번쯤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